네, 안녕하세요. 예, 저는 용산면에서 한글 교실을 운영하고 있는 강사 이현희입니다. 아, 제가 시골에 내려오니까 할머니들이 어떻게 보면 역사적인 소용돌이 속에서 배움의 기회를 잃고 문자에 대해서 너무 이렇게 아시는 게 없다 보니까 답답해 하시고, 그래서 제가 아, 뭔가 좀 나도 뭔가를 좀 남겨야 되겠다 싶어서 한글 교실을 하게 됐는데, 지금은 할머니들이 문자를 터득하게 되다 보니까 자식들하고 편지 교환도 하시고, 또 요즘은 뭐 이렇게 핸드폰에 문자도 하시고 굉장히 어, 배움의 기회가 좋다고 다들 좋아라 하십니다. 한글을 모르시는 분들은 한글을 가르치고, 또 글자를 아시는 분들은 시도 가르치고, 때로는 퍼즐 맞추기도 하면서 할머니들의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될까 싶어서 나름대로 그런 프로그램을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할머니들이 이제 한글 교실을 통해서 이제 문자를 익히다 보니까 제일 좋은 거는 밖에 나가면 상가 글씨를 읽을 수 있다고 그러고, 그리고 이제 버스를 보면 아, 이 버스가 어디로 가는 건가, 버스 노선을 알 수 있다고 그래서 너무너무 좋아하시니까 저도 가르친 보람이 있더라고요. 인지, 예, 인지 향상 퍼즐이라고 그래요. 예, 그죠? 이게 눈하고 손을 향상력을 높여주면서 주의력과 집중력을 높여가지고 말 그대로 치매 예방에
그림 그리는 거 재밌어요?
모든 것이 다 재밌어, 배운 것마다.
한글 배우는 거 재밌어요?
예, 재밌어요.
어떤 게 재밌어요?
쓰는 것도 재밌고 방법, 쓰는 방법도 그 재밌고. 여기가 이제 이렇게 집 주소 쓰고 애기들 이름 쓰고 주소 썼어요. 쓰는 방법을 몰랐어요. 그래서 쓰는 방법을 아니까 쓰라고 글씨 쓰는 거.
각 마을에 뭔가 좀 열의가 있으신 분들, 어머님들 계시다면 언제라도 저는 찾아가서 찾아가는 한글 교실을 운영을 하고 싶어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좀 장흥군에서도 좀 남다른 애착을 가져줬으면 하는 간절한 바람입니다.